네 개가 아니고 여섯 개였습니다. 그래가지고 소리가 잘 납니다.
다리랑 소리랑 무슨 상관이야?
어, 다리가 움직이기 시작하죠, 여러분.
어디 봅시다.
맴 소리가 납니다.
안 나잖아.
다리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다리가 긁히기 시작해서 이제 날아갈 수가 있습니다. 이따가 여러분도 내 집에 발견하면 매미를 관찰해 보십시오. 매미는 그리고 독침과 카메라 발전이 있습니다. 왜 카메라 발전이 있냐면 매미는 눈과 어, 마- 마이크 입을 연결해가지고 카메라가 있습니다. 이제 말해줄 건 없습니다.
거짓말.
대신 마지막이 있습니다. 마지막은 매미가 왜
마지막은 태호야, 일로 와봐. 봐봐 저기.
초록색 피부.
어, 초록색 피부야?
어.
날아가라!
아!
<laughs> 안 날아가네.
택각 찍어봐. 그러면 매미가 날아갈 거야. 완전.